안녕하세요. 아나토미 러닝 가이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머리뼈를 이루는 뼈 중 이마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통해 이마뼈의 주요 부위들을 하나씩 확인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서 이마뼈를 앞에서 본 모습을, 화면 오른쪽에서 이마뼈를 뒤에서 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마뼈는 이마를 이루는 편평한 부분인 비늘 부분과 안구가 들어있는 눈확의 지붕이 되는 눈확 부분으로 이루어집니다. 화면에서 일이 비늘 부분, 이가 눈확 부분입니다. 화면 오른쪽은 이마뼈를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뉘게 자른 단면의 모습입니다. 비늘 부분에서 이마 양쪽 옆에 약간 볼록해진 부분을 이마뼈 융기라 합니다. 화면에서는 삼으로 표시된 안경의 렌즈처럼 보이는 부분을 가리킵니다. 이마뼈 융기 아래쪽 눈썹이 있는 자리 약간 위에는 이마뼈가 솟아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를 눈썹활이라고 합니다. 보통의 경우 여성보다 남성에서 더 두드러집니다. 양쪽 눈썹활 사이의 편평한 부분은 미간이라고 부릅니다. 이마뼈의 비늘 부분과 눈확 부분이 만나는 곳이 눈확 위 모서리입니다. 눈확 위 모서리에는 신경과 혈관의 통로가 되는 눈확 위 패임이 있습니다. 눈확 위 패임은 때로는 눈확 위 구멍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마뼈의 아래쪽에는 광대뼈와 만나는 광대돌기가 돌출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마뼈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마뼈 뒤 위쪽으로 이마뼈에 연결되어 있는 한 쌍으로 된 마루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